잘 보고 배우게. 시작하겠어. 우와! 완벽한 일격.
안녕하세요, 개빡마입니다. 오늘은 미드마이 이렐리아. 이렐리아는 그냥 보통이에요. 사실 지금 칼라비 들었는데 그냥 정복자가 낫습니다, 사실. 근데 한타를 위해서 칼라비 든 거라. 아니 이거 벌써 왜 그래? 아 근데 이렐리아가 절대 안 싸워준다. 이거 바로 갑니다. 어? 잡았다.
스스로를 지키시오.
뭐하지? 아 제발! 빨리 빨리 빨리! 와 이거 안 하죠? 이렐 진짜 아예 저랑 딜교를 할 생각이 없거든요? 로밍 다닐게요 계속.
스스로를 지키세요.
내꺼 들어와. 오 아니야, 그런 거 하지마. 아
완벽한 일격.
여기가 잽니다.
생각의 속도.
비교하다가 아 이거 안돼.
여러 마음은 하나.
근데 이렐은 제가 점화 돌 때 싸우는 게 좋아요. 이렐 상대할 때. 어쩐지 그냥 뺐으면 좋겠는데. 나 체력 없는데. top 좋고.
못 보셨소.
지금 이렐리아랑 딜교를, 이렐리아랑 놀고 싶은데 이렐리아가 이거 바로 갑니다. 미드마이 할 땐 무조건 로밍이에요. 로밍 필수. 위쪽으로, 위쪽으로.
영광 빗자국에 가려져 바위도 뚫는 게 마음.
됐다. 빵태 잡았다. 죽죠? 점화. 아, 네, 대포. 이거 빨리 와야죠. 빨리 빨리 빨리. 와, 나이스. 질리언. 어우. <laughs> 역시 로밍이야. 보셨죠? 로밍 저 위에서부터 왔는데 먹었죠, 킬. 보통 알파가 아니다. 극치명타 마스터이 알파다. 알파 데미지 300 넘어요 지금. 400 가까이 박힐 겁니다. 한 명한테 박히는 거 한 500 정도 박힐 거고. 계속 아! 그냥 스매시부터. 나이스! 승전보. 그걸 잡아주네. 이거 대기 까다가 알파각만 봐요. 와. 나 봤다. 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스킬 쓸 시간도 안 줄 거야. 이거 일단 2차까지는 밀었죠? 야, 이거 빨리 집에 가자. 돈 많다. 오래 있을 필요가 없죠. 빨리 아이템 사와서 2코어부터거든요. 마이의 진짜 그거는. 아, 일단 먹어라. 지금 상황에선 필요가 없네요, 사실. 정수가 있기 때문에.
길을 안내하겠소.
이런 유리한 상황에서는 여기 상대방 정글에 살면서 끊어먹기가 중요해요. 끊어먹고 바로 타워 밀고 이런 식으로 스노우볼 굴리는 게 좋죠. 바로 가줍니다. 나이스. 베인은 진짜 치명타. 아, 아깝다. 어우, 저만 다행이다. 왜 넘어갔어? 누누야? 카이사 보소. 혼자 맞짱 까네. 잡았쥬?
공격한 일, 분노를
아, 와드 없냐? 아, 와드 좀 깔지, 서포터.
아, 훨씬 낫네. 미움을 잊지 않을게.
어? 나이스 빵태.
난 아직도
내가 들어갈 필요도 없네. 굳이 안 들어갈 건 들어가지 마세요.
바위도 뚫는 게 마음.
이런 건 들어가요. 이런 건 억제기를 확정시키는 한타라서. 일로와.
훨씬 좋아졌어.
못 보셨소.
지금 상황에선 뭘 해도 좋은 상황. 보쪽 밀면서 이렐이다. 가자 가자. 블라디. 이거 자르면은 끝나거든요 게임.
적을 멸하는
야, 블라디 <laughs> 내가 몇 대를 팬 거야 대체. 그냥 바로 먹고 끝내도 되겠는데? 블라디 안 하고 되고. 그냥 뭐 한 명 잘랐으니까
힘도 그가
일로와. Q. 어? 어? 그래.
나이스. 살았다. 베인 저거 은신 써도 Q 한번 들어가면 계속 따라갑니다. 팁이에요. 팁이 아닌가? 다 아시는, 다 알겠지? 마이 유저라면? 지금 끝났죠 게임?
아, 훨씬 낫네. 너무 쉽네.
안 돼. <laughs> 나이스. 역시 개사기군. 마이한텐 사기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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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알파! 아깝다. 그냥 알파 쓸걸. 아, 근데 이 키파는 재밌다. 뭔가가 재밌다. 한타가 계속 이어지니까 재밌네요.
게을리지 않을게.
네, 서렌이죠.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으아, 우주를 검술!